은혜로우신 하나님, 날마다 새 힘과 소망을 주시는 주여, 주님의 따스한 사랑의 손길을 느끼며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합니다. 나의 삶이 주님 안에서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가 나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한 날 되게 하소서. 내가 주인 되어 지배하던 나의 나라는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나라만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룩하고 당당한 소속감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주어진 것에 충실하게 하소서. 기도와 예배의 기본기에 충실하여 영적 중심을 잘 잡게 하시고, 균형 잡힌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어느 상황에서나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민감함을 허락하시고, 주님과의 관계에 더욱 집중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받아내고 살아내는 것을 넘어 넉넉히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